다석 사상으로 풀이한 도마복음 신화를 벗은 예수 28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둘이 되었을 때 하나가 되는 길, 둘이 되었을 때 하나가 되는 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애하는 얼번 여러분, 도마복음 말씀 11의 셋째 마디는 너희가 죽은 것을 먹는 동안에는 너희가 그것을 살릴 수 있다입니다. 이 말씀은 예수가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얻는다 라고 한 말씀을 생각나게 합니다. 피와 살은 혈육이니 곧 몸날을 말합니다. 몸날을 부정할 때 비로소 얼라의 새 아침이 밝아온다는 말입니다. 넷째 마디에 너희가 빛 안에 있을 때 무엇을 하겠는가 라는 말씀도 요한복음에 나오는 말씀과 연관이 됩니다. 빛이 너희와 같이 있는 것도 잠시뿐이니 빛이 있는 동안에 걸어가라. 여기에서 빛이란 예수의 얼라를 의미하는 것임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예수의 얼라는 예수의 몸의 죽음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제자들은 얼라를 깨닫지 못하였기 때문에 예수의 말씀이 그들에게 빛이 되어주는 것입니다. 도마복음에는 너희가 빛 안에 있을 때 무엇을 하겠는가 라고 묻고 있으나 요한복음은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분명히 일러줍니다. 그러니 빛이 있는 동안에 빛을 믿고 빛의 자녀가 되어라. 빛은 얼라입니다. 빛을 믿고는 얼라를 깨닫고란 뜻입니다. 빛의 자녀가 되라는 말은 하느님을 아버지로 받드는 하느님이 자녀가 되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성서 학자들로 구성된 예수 세미나라는 팀이 복음서 가운데서 예수의 진짜 언행을 가려내는 작업을 하였습니다. 그 결과 요한복음서에는 예수의 말씀으로 인증된 것이 전혀 없고 마르코 복음의 대부분과 마태오복음의 마지막 3분의 1 정도도 내팽개쳐졌습니다. 누가복음도 5분의 1 정도만 예수의 언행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들은 언어학적, 역사학적인 기준에서 평가를 했다고 밝혔습니다.
복음서들은 예수가 직접 쓴 글도 아니고 직제자들이 쓴 글도 아닙니다. 예수의 경우는 태어난 날도 죽은 날도 정확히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마지막 유언조차도 복음서마다 다릅니다. 복음서는 거의가 픽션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므로 복음서를 언어학적, 역사적인 기준에서만 판단하면 안 됩니다. 중요한 것은 영성적 입장에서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학자들 가운데 몇 명이나 얼라를 깨달았는지 알 수 없으나 요한복음을 몽땅 아니라고 한 것을 보면 그들의 언론이 밝지 못하다는 것을 미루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들이 진정으로 복음서 안에서 참 복음을 고르고자 한다면 먼저 그들 스스로가 얼라를 깨달은 다음에 그 작업을 시작해야 할 것입니다. 예수의 어록만으로 이루어진 도마복음에서는 굳이 참 복음을 고를 필요가 없습니다. 거의 모두가 바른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다소 애매하고 정확치 못한 부분은 보완하면 될 일입니다. 다섯째 마디는 너희가 하나였던 날에 둘이 되었다. 그러나 너희가 둘이 되었을 때 너희는 무엇을 할 것인가입니다. 예수는 분명히 말하였습니다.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내가 창세전에 아버지와 함께 영화를 가졌다면 그때는 하느님 아버지와 내가 둘이 아닌 하나입니다. 둘이 되었다 함은 아버지와 아들로 나누어졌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예수는 또한 아버지는 나보다 크심이니라 라고 말하였습니다. 너희가 둘이 되었을 때 너희는 무엇을 할 것인가? 둘이 하나일 때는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둘일 때는 예수와 같이 얼라를 깨달아 하느님 아들로 살아야 합니다. 물론 가장 바람직한 관계는 이것입니다. 너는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다는 것을 믿지 않느냐? 내가 너희에게 하는 말도 나 스스로 하는 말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면서 몸소 하시는 일이다.
예수처럼 우리도 얼라를 깨달아 내 말이 아닌 아버지로부터 받은 말을 해야 합니다. 내가 하느님의 대변인이 되고 하느님의 스피커가 되자는 것입니다. 공자는 말하였습니다. 속나를 얼라를 가진 이는 반드시 할 말이 있다. 얼번 여러분, 진리를 가슴에 품고 있는 이는 진리의 향기가 말씀으로 저절로 뿜어져 나옵니다. 예수가 그러하였고 석가도 그러하였습니다. 우리도 얼라로 거듭나 진리의 말씀을 세상에 선포하는 사람이 됩시다. 이렇게 하는 것이 둘이 된 우리가 다시 하나가 되는 일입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